예, 뽀삐부터 데리고 와가 주고, 다른 아들 와가 곧 먹을 것 같습니다. 예, 큰 놈도 한 마리 왔습니다. 야, 아까 한 개인데 야가 계속 있으니 두 개 먹어보고 자는 겁나고 오도 못하고 지금 못 챙겨 먹었어요. 야, 이제 뭐 사료 먹고 거기 배부르 있게 놀러 갑니다. 놀러. 오늘 또 경운기 분무기 달아갖고 이렇게 고추 모종에 물 주고 있습니다. 모종을 한번 보면은 모종이 이제 올라오기는 이렇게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. 올라왔고 여기 오른쪽에는 시금치하고 상추하고 먹으려고 이렇게 해놨습니다. 오늘도 덕이하고 이제 오후에 산책 나왔습니다. 개날 못해 왔습니다. 한정없이 뛰다닙니다. 여전합니다. 덕이 대단합니다. 오늘은 여기 그 등갈비 살 붙었는 거 그대로 해가 좀 먹고 뭐 딸기 좀 먹고 뭐 그랬습니다. 고기하고 돼지고기하고. 야는 등갈비 뼈도 좋아하는데 이래 살 붙었는 거 주면 좋아합니다. 생거도 좋아하고 이래 삶은 거 양념 묻은 것도 좋아합니다. 아이고 좋아하네. 자, 저쪽 가라. 던져줄게. 이제 먹으러 갔습니다. 어이구 잘한다. 많이 물어. 덕이는 빼다구 엄청 좋아합니다. 빼다구. 야는 작년에 죽을 고비 다섯 번 넘겼습니다. 차가 저 어릴 때 한 서너 달 됐을 때 엉덩이 뼈하고 뒷다리 타고 넘어버려가 수술해야 되니 뭐 안 되니 그냥 계속 다리 하나 못 쓰니 이랬는데 다행히 어릴 때가 나았고 쥐약 먹고 발작하고 죽을 뻔 했는데 다행히 또 정신 때려가 바로 동물병원 가서 해독약하고 뭐 대구도 갔다 오고 며칠 있고 해가 그때 한 삼 일 사 일에 돈 한, 돈은 한 이백만 원 들고 그 다음에 뭐 또 촌에 지 혼자 얼음 못에 들어가가 중간에 얇을 때 들어가 깨져버려가 부득득 그거 살아나오고 또 이 옷 입혀놔 놓으니까네 춥다고 해지고 옷 입혀놨는데 아버지 불 떼는데 뭐 아침에 보니까 옷이 막 다 눌었는데 옷 벗도 못하고 옷 탈 뻔해갖고 그래도 죽을 뻔하고 촌에 고라니 멧돼지 못 들어게 그 철망 전, 전기 철 해놨, 철망치 해놨는데 그 가쪽에 찢어 갖고도 한번 긁고, 그 다음에 뭐 장, 사소한 거는 숱하고 하여튼 크게는 다섯 번 죽을 뻔 했습니다, 작년에. 그래 건강하게 이래 잘 크고 있습니다. 임마 인제 실컷 놀다 한참 기다려 인제 오네. 얼마나 뭐하네. 임마 그렇게 뛰다 이제 인제 왔고, 그때 도랑도 있고 다 한데 내 일하는 줄 알고 따라와가 한참 쎄 빠지게 뛰어와 이와 이제 오늘 물 먹네. 예, 여기 그 아버지가 잘라놓은, 손으로 잘라놓은 밤나무 뭐 좀 있는 대로 좀 실어 갑니다, 차로.
예, 이제 우리 사냥개하고 진돗개 노는 게 대단합니다. 덩치도 이제 비슷하고 잘 놉니다. 야, 어이구, 너 잘하네. 이제 그렇게 안 지네. 전에는 막 지디 비슷하네, 힘이.
야, 이제 장난 시간 심해요.
이제는 완전히 그거 됐네.
이제 막 힘이 버거버거 맞.
예, 야도 힘 좋던데요. 비니도 안 질락하네. 저번에는 막 꼼짝 못하디 이제는 아, 좋다.
지금 한 달만 있으면 이게 더 클까? <laughs> 한,
며칠 전에 의성에 그 패돌 들었고 군에 하는데 갔거든요.
어.
야는 잘 논다 하면 세 번째, 네 번째 간다. 네 번째. 해지와가 또 한 번 놀고 내가 두 번 될 거하고.
야,
산에 가면 일로가 산으로 저 가고 저 못에부터 저 산으로 일로가 이어서 내려오고. 뛰는 거는 보이겠네.
완전 팔짝 얹혔다. 야, 운동 이래 하면 좋다, 이거. 내 전도 또 선생님 봐, 운동 되는 뭐,
다른 개도 야마이 자마이 못 뛰더라고요. 자가 사냥개 종류래 갖고 보이겠네.
어떤 게.
우리 우리 개만큼 뛰질 못하더라고.
아,
뭐 종류가 여러 작은 게 큰 게 다 봐도 주위에서는 자마이 뛰는 개가 없더라고요.
야,
난 원래 개가 이마이
아, 못 따라가네. 양비 못 따라가네. 맞네.
안 될 것 같아요.
야,
야는 좀 집 지키고 이렇게 힘 있는 거고, 야는 산 뛰다니는 개고 해가 하우스 덮고 와가 아이 먹을 걸 갖고 좀 다니겠네. 야, 둘이 참 잘 논다. 자는 데리고 가고 보니까는 가자고 그래도 야가 따라가다 산에 안 올라가더라고요. 아직요. 앞으로는 몰라도.
내가 따라간다.
예, 전에도 안 들어가디 이제는 좀 들어가네. 야, 어, 야는 돌아와 보잖아. 자는
이것도 다, 잘, 땅 좋네. 이거 땅 좋아.
아, 참 두 마리 잘 논다. 어이구 씨. 아직은 뛰는 거는 검은 개가 좀 더 잘 뛰고, 이제 좀 있으면 덩치가 흰 개가 더 커질 것 같습니다. 야, 그래. 어이구 씨. 어디 가나 온나? 가자.
암낼지 그때 그래. 사람 진다 그래.
아,
그때 가면 막 앉았던 것도 막 사정없이 쳐.
아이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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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쏟아놔.
야, 야, 야.
이제 우리 싸우면 붙어라.
묶어야 돼. 잘 놀기 잘 논다, 그죠? 두 마리가.
근데,
야.
앞에 어디 가노?
야, 비나, 이리 와. 어디가? 들어가, 니도 일로 와. 어디 가노, 참만. 야, 일로 오나. 뽀삐 이리 와. 자, 뽀삐야.
자, 자, 뭐라 괜찮다.